자, 그런가 하면 요즘 산업재해 이슈로 여러 건설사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건설업과 관련해서 산업재해 문제를 강조했거든요. 이야기 들어보고 이야기 어, 이어가겠습니다.
재하도구. 이게 또 원인이잖아요. 실제 공사비가 줄어들다 보니까 나중에는 전체 원 공사비의 절반 가까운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냥 안전조치를 할 수가 없죠. 돈을 벌기 위해서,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다고 하는 것은 미필적 고의의 살인 또는 사회적 타살이다.
자, 고강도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포스코 이엔씨는 지금 뭐 공사 다 중단됐죠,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.
네, 지금 이제 그 신안산선 사고 그리고 이제 최근 미얀마 이제 외국인 근로자 사고로 인해서 전면 백, 전국 백세 곳을 대상, 대상으로 이제 공사가 완전히 중단이 됐고, 현재 이제 뭐 압수수색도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향후에 좀 어떤 조치가 이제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근본적인 좀 해결 방안 없이 이런 좀 처벌 위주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어.
왜냐하면 지금 저도 뭐 공사장 현장에도 많이 가봤는데 실제로 가보면은 공사장 인력 구성, 구성이 고령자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.
음. 네. 네. 아, 그렇군요.
특히 이 외국인 근로자들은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이제 코로나 시기 겹치면서 상당히 많이 늘었는데, 그러면 어떻게 보면 커뮤니케이션 문제 이런 것들 발생할 수밖에 없고, 또 코로나 기간 때 또 지었던 이런 건축 현장들 보면은 시공하자 이런 이슈들이 크게 불거졌거든요.
음. 음.
또 우스갯소리로 또 현장 소장들은 최근에 거의 한 열 개 국어를 해야 할 정도로 특정 현장을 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요즘에 들리는 얘기.
아.
왜냐하면 외국인 근로자분들 국적이 너무 다양하니까.
네. 아, 열 개 국어를 해야 된다.
그래서 예, 열 개 국어를 소화를, 예, 열 개 국어를 소화할 줄 알아야만 현장 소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<laughs> 얘기가 나오는데, 그리고 또 이제 뭐 지난 정부 때부터 이 주 오십이 시간제 도입 이런 것들로 하면서 공사 기간이 뭐 아파트만 예를 들고 보면 예들, 예전에는 한 이 년 정도면 다 지을 수 있던 거 이 년, 이 년 반이면 됐던 게 이제 삼 년, 뭐 고층으로 가면 사 년 이렇게 공사 기간이 늘어지면 결국 또 비용 부담이 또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.
언어를 그만큼 잘 써야 한다. 어. 아. 어. 음.
그래서 또 처벌 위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위험한 사업 대비 수익성이 낮은 사업들은 또 이제 시공사들이 꺼려질 수밖에 없겠죠.
네.
누군가는 또 할 수밖에 없는 공사 현장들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사업자나 시공사들에게는 좀 부담이 되는 좀 요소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군요. 뭐 일각에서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지나치게 기업만 때리는 것 아니냐, 다른 대책도 있어야 될 텐데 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또는 사회적 타살이다, 이렇게 강력한 메시지로 기업만 때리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도 뒤따르고 있습니다. 하여튼 산업재해, 산재 해결하긴 해결해야 할 텐데 잘 좀 풀려나가길 바라겠습니다.